지구에 있는 것은 실재일까요? 나는 아이앰 상승 마스터 성 저메인입니다. 내 응어처에서 여러분이 작업하게 될 두 번째 과정에서 나는 여러분이 의식적인 마음으로 이렇게 숙고해 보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실재이고 무엇이 비실재인가? 물론 수세기 동안 철학자들은 실재의 본질과 관련하여 어떤 것을 실재로 간주할 수 있고 어떤 것을 실재로 간주할 수 없는지 다양한 토론과 논쟁을 벌여왔습니다. 나는 여기에 대해 좀 더 실질적인 관점을 제공하겠습니다. 현실 시뮬레이터 방. 여러분이 내 응어처에서 이번 단계에 참석할 때 여러분이 들어갈 수 있는 특별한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 방은 단순히 둥근 방이 아니고 내부가 마치 구체 같은데, 이 말은 이 방의 벽 안쪽에서 투사되는 모든 것을 여러분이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벽은 내가 어떤 이미지도 투사할 수 있는 스크린 역할을 합니다. 자, 이 연습의 중요한 핵심은 여러분이 이 방에 들어가면, 물론 나는 여러분이 육체가 아닌 정체성체 안에 있다는 것을 알지만, 여러분은 자신이 현실 세계에 있는 것처럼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현실 세계에 있지 않음을 식별하게 해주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연습을 시작할 때 여러분은 자신이 현실 세계에 있다고 생각하고 느끼며 경험합니다. 연습을 더 진행하면 우리는 여러분에게 오직 마음의 힘만으로 구체 내부에 투사되는 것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달리 말하면 여러분이 그 방에 들어갔을 때 실제로 보았던 것만큼이나 실제적이지 않은 세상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방은 여러분의 마음과 무관한 어떤 외부의 힘으로 만들어진다는 의미에서 전혀 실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지구상의 현실 세계가 마음의 힘으로 영향을 미칠 수 없는 곳으로 여기기 때문에 그것은 실재가 아닙니다. 점차 여러분은 현실 세계처럼 보이는 것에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실제로 마음의 힘을 사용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번 과정에서 이 연습을 하는 동안 나는 여러분이 의식적인 마음으로 이것을 숙고해 보기를 바랍니다. 당연히 나는 여러분이 물질층에 있는 어떤 것도 실재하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리도록 하는 데는 관심이 없습니다. 갑자기 물질층에 있는 것들이 진짜인지 아닌지 의심하게 되어 종종 정체성 위기를 겪고 정신병원까지 들어가는 사람들이 심지어 일부 영적인 학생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내가 여러분에게서 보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엇이 실재인지 아닌지가 어떤 의미인지 생각해 볼 것입니다. 실재란 무슨 뜻일까요?
내가 여기서 구분하고 싶은 것은 상승 마스터의 학생들인 여러분도 매우 잘 알고 있듯이 여러분은 전적으로 인간만 거주하고 있는 세상에서 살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며 지구상의 칠십억의 다른 인간과 함께 살아갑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사는 세계에는 다른 형태의 존재들도 있다는 것 역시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상승 마스터들과 엘로힘들, 천사들과 대천사들이 있고 그 피라미드의 정점에는 창조주가 있습니다. 내가 구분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인간들보다 더 높은 의식 수준에 있는 존재들이 창조한 것은 실재입니다. 달리 말해서 상승 마스터들과 엘로힘들이 창조한 것은 인간의 마음의 힘이 그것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지 않다는 점에서 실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주의 창조 과정과 다른 구체들의 창조 과정에 대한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우리는 지구가 엘로힘이라 불리는 일곱 영적인 존재들에 의해 창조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함께 모여 이 지구를 창조하기 위해 자신들의 공동 창조하는 힘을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오늘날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보다 더욱 순수하고 높은 상태로 지구를 창조했습니다. 엘로힘의 본래의 창조물, 엘로힘이 지구에 부여했던 원래의 매트릭스에 대해 우리는 이 공부를 하는 동안 실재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것은 그 안에 실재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더 높은 수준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지구를 창조했던 엘로힘의 수준을 넘어선 상승한 존재들도 많습니다. 창조주까지 올라가는 이 모든 길에는 여러 다른 구체가 있습니다. 여기서 요점은 간단히 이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는 우주, 심지어 물질층에도 상승한 의식 상태에 있는 존재들이 창조한 것들이 있습니다. 달리 말해 그들은 영원한 존재이고 이원성 안에 있지 않으며 그들은 자신을 분리된 존재로 보지 않고 전체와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사는 세계 속에 특정한 구조를 만들었고 이 연습을 하는 동안 우리는 이 구조들을 실재라고 정의하겠습니다. 이 정의를 토대로 볼 때 확실히 지구에는 실재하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지구 자체와 지구가 가진 특징 및 특성 일부에는 어떤 실재가 존재합니다. 지구가 오늘날의 모습으로 된 과정, 하지만 지구는 본래의 상태, 태고의 상태로 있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도 알고 있으므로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구는 엘로힘들이 창조했던 것과 똑같은 상태가 아닙니다. 이 말의 의미는 지구가 어떻게 현재의 상황, 현재의 상태로 되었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에게 이 일이 아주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 일어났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지구가 처음 창조되었을 때 공동 창조자들인 여러 생명 물결, life waves, 이 지구로 내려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들 또한 지구에서 상승했으며 실제로 지구에 있는 동안 엘로힘이 창조한 토대 위에서 구축해 나갔고 지구를 더 아름답고 더 섬세하게 만들어 나갔습니다. 그들은 지구를 공동 창조했습니다. 우리는 또한 그 당시 지구에 육화했던 아주 많은 생명 흐름이 이원성과 분리의식으로 들어가기 시작한 전환점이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차츰 하향 나선으로 들어가기 시작했고 이것은 현재 상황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생명 물결들, 이 생명 흐름들은 지구를 엘로힘의 수준에서 끌어내리면서 잘못 창조 decreation 했습니다. 그리하여 지구는 현재 그때보다 훨씬 낮은 상태입니다. 상승한 존재들이 창조한 것을 실재라고 규정할 때 상대적으로 상승하지 못한 존재들이 잘못 창조 decreate 한 것은 비실재라고 말해야 한다는 점을 여러분이 이 지점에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여러분이 현재 지구에서 보고 있는 많은 상황과 특징이 이 정의를 기초로 할 때 비실재라는 뜻입니다. 물론 우리는 무엇이 실재이고 비실재인지에 대한 또 다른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의를 따른다면 오늘날 여러분이 지구에서 보는 대부분의 상황이 비실재라고 말해야 합니다. 비실재는 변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구별이 왜 중요할까요? 그렇게 하면 여러분은 점차 삶을 바라보는 방식과 태도를 바꿀 수 있고 여러분 주변에서 보는 많은 한계와 여러분이 지구에 최초로 육화한 이후부터 그리고 이번 생에서 가지게 된 수많은 한계가 궁극적인 의미에서는 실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구분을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단순히 현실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지구의 상황이 진짜든 아니든 그것은 여전히 이곳에 존재하고 있고 나는 여전히 그것에 영향을 받고 있기에 그 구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 말은 지극히 사실입니다. 하지만 정말이지 적용할 수 있는 유일한 또는 최고의 고려가 현실적인 고려라는 것이 사실일까요?
사랑하는 이들이여, 알다시피 여러분은 이전 생들과 이번 생에서 성장하면서 현재 여기 지구에 있는 것들을 실제로 받아들이도록 프로그램 됐습니다. 여러분은 부모와 가족, 사회 구성원, 심지어 사회 기관에 의해서도 현재의 상황을 실제로 받아들이도록 프로그램 됐습니다. 그것들은 현실 세계를 나타내며 이 말은 여러분에게 이러한 조건들을 바꿀 수 있는 마음의 힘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의문을 가지기 시작할 필요가 있는 믿음입니다. 어떤 것이 창조되는 방식, 이것을 위해 우리는 아주 간단한 단계를 밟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전에 가르침을 주었듯이 어떤 것이 왜 창조되었는가를 자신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전에 오직 창조주만이 말하자면 무우에서 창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랜 시간 철학자들과 과학자들은 이 무에서의 창조에 대해 논의해왔고 다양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사실 창조주에게는 여러분이 사는 세계를 창조하고 그 세계에 대한 한계를 정하고 자신의 현존으로 질료를 창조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자면 창조주가 창조를 시작하기 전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어떠한 세계도 없었고 어떤 것이 창조될 수 있는 허공 void조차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체성 the wholeness이라는 것에 대해 가르쳐왔기 때문에 여러분은 반드시 무우는 아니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우주에서 정의된 것과 비교할 때 창조주가 창조를 시작했을 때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사는 영역, 여러분이 사는 형태의 세계에 있는 다른 모든 존재는 공동 창조자들입니다. 그들은 무부에서 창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창조주께서 창조하신 것을 바탕으로 창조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공동 창조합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미지와 매트릭스들을 만들어서 공동 창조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하든 공동 창조자로서 여러분의 수준에 따라 마음속에 이미지를 만들고 그런 다음 그 이미지를 여러분이 공동 창조할 수 있도록 창조주가 창조한 기본 질료 위에 투사합니다. 우리는 실질적인 목적을 위해 이것을 마테오 빛, matter light이라 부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경우에는 마음의 내층을 통해 이미지를 만들고 그것을 마테오 빛 위에 투사합니다.
자, 우리는 심지어 엘로힘들이 지구를 창조했을 때도 이러한 방식으로 공동 창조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엘로힘들은 마음속으로 이미지를 만들었고 그것을 마테오 빛 위에 계속 투사하면서 특정한 리듬을 반복하여 지구를 구현했습니다. 엘로힘들이 지구를 창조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물리적인 물질이 있었다는 점에서 지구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창조 방식으로 창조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엘로힘들이 처음에 정체성층에 지구의 이미지를 창조했다는 의미에서 지구가 구현된 것입니다. 이 이미지는 복잡했고 엘로힘은 각각 하나의 광선을 대표하고 있으며 이 이미지는 일곱 영적인 광선 모두를 기초로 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이미지를 가지고 점차 모양을 만들고 그것을 강화하여 특정한 수준에서 진동하게 했습니다. 특정한 비율, 특정한 빈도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진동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매트릭스를 멘탈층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여기서 그들은 매트릭스에 추가하여 멘탈층을 거쳐 매트릭스를 더 세부적으로 만들었고 마침내 그것이 또 다른 수준에서 진동하게 하여 감정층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다시 감정층에서 그들은 매트릭스를 좀 더 에너지적인 측면에서 세밀하게 만드는 작업을 하였으며 다시 그 매트릭스의 진동을 강화해 그것을 물질층으로 밀어 넣었습니다.